자, 여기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제 절차의 흐름이 나와 있는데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 뭐 암기 그런 뜻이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보시거나 저 설명을 하면서 아, 이런 흐름에 의해서 이루어지구나 이렇게 보시면 아마 학습하는데 수월할 겁니다. 자, 가장 먼저 발기 설립은 예를 들어서 A, B, C가 모두 발기인이다. 그래서 발기인 A, B, C가 회사 설립에 참여하는 방식은 무슨 설립? 네, 발기 설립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들이 모였어요. 그럼 1인 이상이 됐네요. 그렇죠, 여러분. 1인 이상이면 돼요. 이분들 다 20살 넘었어요. 아, 이분만 10살이네요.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미성년자 가능해요. 자격에 제한이 없다고 했잖아요. 네. 그 다음 여기가 법인이 돼요. 회사 돼요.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발기인이 정관을 작성합니다. 이런 정관을 원시 정관이라 하죠. 그래서 이 정관을 작성할 때 반드시 기재해야 할 사항들 있었죠? 예, 절대적 기재사항 8가지가 있습니다. 목적, 그 다음 뭐예요? 상호, 그 다음 발행 예정 주식인 수권 주식이 있었어요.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실제로 발행 주식 총액이 있었어요. 우리 100만 주 발행하면, 자, 100만 주를 발행 예정하면 실제로 발행하는 발행 주식 총수, 예, 우리 25만 주 발행한다 했잖아요. 그것들이 있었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어요? 액면가가 있었죠. 그 다음 본점 소재지, 그 다음에 어떻게 알릴 것인가, 공고 방법, 그 다음에 8가지 또 뭐 발기인의 성명, 주소, 예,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자, 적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예, 무효. 그러나 적지 않았을 때 뭐 회사 설립에 문제는 되지 않지만 그 효과를 주장할 수 없는 아주 위험한 약속들이 있었습니다. 이 약속이 뭐라고요? 그렇죠. 상대적 기재사항이 변태 설립사항입니다. <laughs> 변태. 그래서 뭐 발기인이 받을 특별한 뭐 이익이나 현물 출자, 재산 인수, 뭐 설립 뭐예요? 예, 뭐 비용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어떻게 하는 거야? 설립 비용, 보수 뭐 이런 것들은 적어야지만 나중에 어떻게 해요? 그 효과를 주장할 수 있어요. 적지 않았으면 효과를 주장할 수 없는 무슨 사항? 상대적 기재사항이에요. 자, 이런 발기인 A, B, C가 원시 정관을 어떻게 제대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주식 발행사항을 결정합니다. 누가 할까요? 여기는 뭐 발기인, 즉 A, B, C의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아까 뭘 했어요? 발기 설립이든 모집 설립이든 똑같아요. 자, 이제 발기 설립에서 발기인이 주식을 인수합니다. 발기인 누굴까요? A, B, C가 되겠습니다. 그죠? A, B, C. 우리 아까 아니죠. 우리 그 정관, 네, 여기 조금 전에 정관 작성할 때 뭘 적었어요? 아, 그렇죠. 목적 상호, 그 다음 수권 주식, 수권 주식은 발행 예정 주식, 그 다음에 실제로 발행할 주식, 발행 주식 총수를 적었습니다. 25만 주는 실제로 발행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가 15만 주, 얘가 5만 주, 얘가 5만 주. 그럼 얼마예요? 25만 주죠? 그렇죠. 25만 주 이 발기인들이 주식을 인수해야 됩니다. 자, 얼마 인수했어요? 25만 주 다 했습니다. 이걸 뭐라 한다? 전부 인수한다. 100% 인수해야 됩니다.